안녕하세요. 찍먹부터 쭉먹까지 다양한 게임을 리뷰하는 겜플리입니다. 해외는 어떤 게임들이 인기가 있을지 궁금해 해외 모바일게임 순위 BEST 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꽤나 마음에 드는 게임들 몇 가지가 보이기도 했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영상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애니메이션을 좋아한다면 블루록을 모르는 분들이 없으실 만큼 엄청난 인기작 아이피를 활용해 만든 모바일 게임인데요. 이 애니메이션은 오리콘 판매부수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고 이천만 부 이상을 판매한 엄청난 인기작입니다. 플레이어는 에고 진파치가 만든 특수시설인 블루록에 갇힌 삼백 명의 공격수 중 한 명으로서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이 시설의 목표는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스토리는 기존 애니메이션을 따라가며 플레이어는 에고이스트들을 묶은 자신만의 최강의 팀을 편성해 십일 대 십일의 축구 경기를 펼치고 애니메이션에서는 볼 수 없었던 드림팀으로 플레이를 즐겨볼 수 있는데요. 캐릭터 이외에도 서포트 카드나 포메이션 등 다양한 조합으로 팀 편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방면으로 팀을 구성해 플레이해볼 수 있다고 합니다. 데빌메이크라이 피크 오브 컴뱃은 캡콤의 공식 라이센스를 받아 네뷸라 조이가 제작한 모바일 게임인데요. 데메크 특유의 자유로운 전투 스타일과 독특한 스킬 조합을 계승하고 시리즈의 클래식한 장면, 보스 등을 복원해 원작의 세계관을 재현했습니다. 시리즈 대표 캐릭터인 단테, 버질, 네로, 레이디를 새로운 모습과 액션으로 표현했다고 하는데요. 모바일 플랫폼으로 시리즈 특유의 액션감을 제공하기 위해 연계 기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조작감을 조정했으며 이외에도 공중연계 기술 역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월 이십구일부터 약 이 주간 진행하는 베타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고 직접 플레이를 해봤는데 상당히 기대되는 게임이면 틀림없었습니다. 하지만 플레이 초반이지만 정식 출시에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현재 사전 예약 진행 중이니 관심 있는 분들은 사전 예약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킹덤 왕가의 피는 넷플릭스에서 방영한 인기 드라마 킹덤을 활용하여 만든 액션 알피지 게임이며 삼월 오일 출시가 완료된 게임인데요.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만들어져 한국 고유한 특징들을 체험할 수 있으며 백 퍼센트 수동 조작을 기반으로 전투가 진행됩니다. 좀비는 갑작스럽게 나타나고 여기저기서 빠르게 달려들어 게임의 한층 재미를 북돋아주며 좀비들이 무리를 지어 달려들 때는 도망가는 추격전을 플레이해볼 수 있기도 했습니다. 좀비 외에도 독특한 움직임과 패턴을 가진 적들이 존재하며 스테이지를 격파할 때마다 새로워지는 적들과 보스를 통해 하드코어한 난이도의 플레이를 즐겨볼 수 있었는데요. 우선 등장하는 캐릭터는 두 가지가 등장하며 우선 아신은 단검과 활을 사용하기 때문에 원거리와 근거리를 모두 지원하고 이창은 한손검 한 가지만 사용하기에 근거리에 특화되어 있는 캐릭터입니다. 출시 당시엔 기대되는 반응이었었지만 모바일 기기 한계를 견디지 못해 인기가 식은 비운의 작품입니다. 킹덤으로 인해 모바일 기기 한계로 좋은 게임을 만들지 못하고 왜 똥게임들만 출시되는지 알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워프레임 모바일은 디지털 익스트림에서 만들었으며 장비 수집과 매칭을 합친 에스에프 엠엠오알피지 게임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영웅들이 초능력을 복원하고 독특한 외모를 가진 텐노 영웅은 고유한 위치와 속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플레이하고 싶은 영웅을 선택하고 다양한 성간 탐색을 통해 특별한 경험을 즐겨볼 수 있다고 합니다. 내리베기, 벽깎기 같은 근거리 액션을 적을 제압하고 슬라이드 셔블 슈팅으로 장거리 공격도 가능하기 때문에 자유롭게 전환하며 스릴 넘치는 전투가 특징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활, 산탄총, 레이저, 전자기 대포 같은 현대 무기부터 미래적인 무기까지 다양한 무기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또한 클랜에 가입해 팀원들과 함께 미션을 클리어 나갈 수 있고 함께 모험을 하기도 하고 클랜 간 전투를 통해 보상과 자원을 얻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모바일이라는 단점이 있어 컨트롤하기가 다소 아쉬운 작품이라는 평가가 있기도 했습니다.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은 크래프톤에서 개발한 피씨 배틀그라운드의 모바일 버전입니다. 최대 백 명의 플레이어가 섬에 떨어져 마지막 생존자가 되기 위해 경쟁하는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무기와 보급품들을 찾아야 하며 안전구역이 점점 줄어들면서 다른 플레이어와 맞서 싸워야 합니다. 다양한 무기와 아이템, 차량 등이 실제 유사하게 구현되었고 발자국 소리, 총알 소리 등을 통해 상황 판단 및 전략 수립이 매우 중요한 게임입니다. 그렇다 보니 안전구역 변화, 보급품 확보, 팀워크를 잘 활용해야 승리를 이끌어나갈 수 있기도 했습니다. 클래식 모드, 아케이드 모드, 팀 데스매치 등 여러 모드를 제공하고 에란겔, 미라마, 사녹 등 다양한 맵을 즐길 수 있습니다. 피씨로 플레이하던 게임이 모바일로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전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배틀로얄 게임입니다. 포트나이트는 에픽게임즈에서 개발한 액션 빌딩 배틀로얄 게임인데요. 십칠 년에 출시, 아직까지도 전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포트나이트는 배틀로얄, 세이브 더 월드, 크리에이티브 등 다양한 모드가 등장하기도 하는데 여기서 크리에이티브 모드 인기가 상당합니다. 왜냐하면 플레이어가 자유롭게 맵을 만들고 게임을 여러 유저들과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 모드이기 때문인데요. 새로운 콘텐츠나 각종 아이템들이 정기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기도 하고 다양한 콜라보레이션 이벤트가 추가되더라고요. 그래픽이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독특한 캐릭터 디자인으로 다양한 유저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이모티콘이나 스킨들을 활용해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액션, 건축, 전략, 창의성 등 마크나 배그같이 인기 있던 것들을 한 곳에 다 집어넣은 느낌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레인보우식스 모바일은 유비소프트에서 개발한 오 대오 팀 전설 슈팅 게임인데요. 피씨와 콘솔 버전의 레인보우식스 시즈를 기반으로 모바일 환경에 맞춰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인질 구출하는 공격팀, 인질과 목표 지점을 보호하는 방어팀으로 나뉘어 플레이가 진행됩니다. 플레이어가 직접 사용하는 오퍼레이터는 공격팀과 방어팀 합쳐 수십여 종의 오퍼레이터가 등장한다고 하며 각 오퍼레이터마다 고유한 능력과 장비를 활용하여 전략적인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은행이나 클럽하우스 같은 독특한 맵들과 다양한 모드가 등장하고 오퍼레이터 의상, 무기 스킨 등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시스템도 존재하네요. 에프피에스 게임 특성상 그래픽이 다소 좋지 못한 부분은 있었지만 테스트를 통해 직접 플레이해본 유저들은 레인보우식스를 모바일 환경에 맞게 잘 구현됐다는 부분으로 칭찬을 하기도 하지만 플레이스토어 사전 예약이 이 년 전부터 공개된 상태이지만 출시를 오래 안하고 있다는 부분에서 많은 플레이어들이 지쳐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워존 모바일은 액티비전에서 개발한 콜오브듀티 유니버스에 속하는 작품인데요. 모던 워페어, 블랙옵스 콜드워 등 여러 요소들을 결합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이 게임은 콜오브듀티 시리즈의 베르단스크와 리버스 아일랜드 등 두 개의 대규모 맵을 제공하며 배틀로얄은 물론 풍부한 모드를 즐겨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콘솔 및 피씨 버전의 콜오브듀티 워존 및 콜오브듀티 모던 워페어 쓰리 이천이십삼과의 상황 진행도 공유되며 액티비전 로그인을 통해 획득한 대부분의 콘텐츠를 모바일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아직 국내에서는 즐기지는 못하지만 현재 사전 예약자 수가 오천만 명을 넘겨 많은 유저들에게 초관심을 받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고 삼월 이십일일 출시를 확정한 상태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해외에는 어떤 게임들이 인기가 있는지 확인해 가셨으면 좋겠네요. 다음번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